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 이 마디바를 한번 보면서 분갈이를 해주고 또 마디바 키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마디바가 어, 층이 예쁘게 이루고 프릴이 예쁘게 잡혀서 어, 인기가 꾸준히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 마디바는 물관리만 신경 써서 잘 해주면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데요. 이 마디바의 키우기에 대해서 또 잘 모르셔가지고 물을 자주 주게 되면 무름병으로 또 하루아침에 훅 가버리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분갈이를 해주면서 마디바 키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뿌리 상태를 한번 볼게요. 마디바를 농장에서는 크게 키우기 위해서 물을 자주 주는 편입니다. 어, 농장에서는 또 키우는 방법이 우리 집에서 키우는 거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면서 키우는데요. 크기를 크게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다육이들이 이 마디바도 마찬가지고 물을 많이 먹게 되고 잎장이 통통한 그런 모습을 보이죠. 그러나 또 집에 데리고 와서 키우다 보면 많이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고요. 잎장이 물을 줬을 때 너무 통통하게 있을 때는 어, 우리가 농장에서 가져오거나 다른 데서 구매를 해와도 그럴 때는 물을 주지 않고 한동안 물을 굶겨야 됩니다. 지금 보니까 잔뿌리가 많이 나 있고요. 잔뿌리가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흙을 이제 많이 털지 않고 그대로 옮겼다가 가을쯤 돼서 분갈이 할 때 그때 뿌리가 조금 그때는 굵어지기 때문에 그때 흙을 많이 털고 분갈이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뿌리 잔뿌리가 많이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흙을 많이 털지는 않고 위쪽만 조금 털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흙이 지금 보니까 이런 나무 막대 같은 이런 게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상토가 아, 그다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것 같고요. 많이 털지 않고 그대로 옮겨 주겠습니다. 풀분에다 저는 심어 주려고 하고요. 지금 십오 센티미터 화분도 어, 적을 정도로 어, 이렇습니다.
제가 여기 화분은 너무 작아서 다른 데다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화분이 작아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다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다가 심어 주겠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실뿌리가 많이 나 있기 때문에 흙은 많이 털지 않고 그대로 앉혀서 심어 주고요. 이렇게 해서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는 될 수 있으면, 어, 위쪽으로 흙 속으로 들어가고 이쪽으로, 어, 똑바로 쓰게끔 그렇게 해주는 게, 어, 좋은 방법입니다. 분갈이 흙은 저는 팔 대 이로 해서 심어주고요. 그러나 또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운다면 구 대 일 정도 해서 저는 분갈이를 해주라고 권장을 하고 싶어요. 근데 이 마디바가 이렇게 분갈이 해서 물을 주고 나면 또 무름으로 쉽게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구 대 일 정도로 해서 아파트에서 키운다면 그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른 다육이하고는 또 달리, 다른 다육이도 마찬가지지만 이 마디바는 물을 과하게 주면 하루아침에 우수수수 다 잎장이 떨어지면서 무름병으로 훅 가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채워주고요. 복토는 저는 항상 중마사를 쓰고 있습니다. 복토를 이렇게 하실 때 안쪽으로 흙을 목대 부분 쪽으로 밀어주면서 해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다 마쳤습니다. 마디바 예쁘죠? 어, 이 마디바는 선택을 하실 때, 어, 이렇게 프릴이 잘 잡혀 있는, 어, 아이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 가장자리, 어, 여기 보시면 잎장 가장자리가 꼬불꼬불꼬불하게 지금 프릴이 잘 잡혀 있는 거 보이시죠? 어, 이 마디바는 가격대도 그렇게 저렴하지가 않습니다. 가격대가 조금 있고요. 아주 어린 다육이는 뭐 몇천 원 줘도 살 수 있겠지만 보통 한 일, 이 년 이상 키운 다육이는 어, 이, 삼만 원씩 줘야, 어, 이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잎장이 이렇게 라인이 꼬불꼬불한 이 주름이 예쁘게 잡혀 있고 물이 들면 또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기 때문에 꾸준히 인기가 있는 것 같고요. 이 마디바가 또 저렴하지가 않기 때문에 선택을 하실 때 어, 주름이 잘 잡혀 있는 그런 아이를 보시고 선택을 하는 게 좋습니다. 어, 제가 이 마디바를 또 여러 군데를 봐도 어, 프릴이 어릴 때부터 많이 잡혀 있는 이 마디바가 있는가 하면 프릴이 없는 마디바도 있습니다. 또 그런 마디바는 커도 프릴이 그렇게 많이 있지가 않아요. 잎장 가장자리가 꼬불꼬불하게 이렇게 프릴이 어, 주름이 많이 잡혀 있어야 되는데 어, 그런 다육이들은 또 크면서도 그렇게 프릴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키우고 있는 어, 프릴이 많은 어, 마디바도 있는데요. 어, 그래서 선택을 하실 때 잎장 가장자리를 보시고 이렇게 꼬불꼬불 주름이 많이 잡혀 있는 프릴이 많은 마디바를 선택을 하는 게 좋고요. 이 마디바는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나서 물 관리를 이제 잘 해야 됩니다. 농장에서는 상품을 만들기 때문에 물을 자주 줘서 많이 키웁니다. 많이 키우기 때문에 이 마디바가 크기만 하지 또 잎장에 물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는 물이 조금 고픈 상태라 프릴이 꼬불꼬불하게 더 오므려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어, 농장에서는 잎장이 두껍고 딱 봐도 물을 많이 먹고 있는 그런 상태의 다육이를 가지고 와서 분갈이를 하셨다면 분갈이 하고 나서 거의 한 달 이상은 물을 주지 말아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어, 분갈이를 해서 보낼 때 어, 다육이들이 잎장에 물을 많이 담고 있을 때는 거의 두 달간 물을 주지 마세요 이렇게 어, 얘기를 하면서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음, 그렇게 해야만이 이 마디바가 주름이 프릴이 더 많이 잡히면서 물은 많이 고픈 상태지만 어, 그대로 성장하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저는 항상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이 프릴이 어, 예쁘게 잡혀 있고 이 아이도 물이 그렇게 많이 고픈 상태가 아닙니다. 최소한 한 달 이상은 물을 주지 말고 그대로 키우는 게 좋습니다. 물이 고파도 쉽게 그렇게 가지는 않습니다. 이 다육이는 한 달, 두 달씩 물을 굶긴다고 해서 어, 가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도톰하고 통통한 다육이들은 물을 댈 수 있으면 분갈이 하고 나서 한 달 이상은 굶겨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분갈이 흙을 저는 팔 대 이로 해서 아까 심어준다고 말은 했는데 베란다나 실내에서 키운다면 구 대 일 정도로 해서 거칠게 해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이 마디바는 프릴이 꼬불꼬불하게 물이 많이 고플수록 더 예쁘기 때문에 어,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운다면 분갈이 흙을 구 대 일, 마사나 난석을 구십 퍼센트, 그리고 상토는 십 퍼센트만 해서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오늘 마디바 이렇게 어, 분갈이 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키우는 마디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이 마디바가 굉장히 오래 묵은 묵은둥이인데 프릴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생장점 부분까지 꼬불꼬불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아, 이렇게 어릴 때부터 프릴이 많이 있었던 다육이들은 크면서도 프릴이 처음부터 이렇게 주름을 많이 잡은 상태로 나옵니다. 지금 햇빛을 보면서 한쪽으로 많이 기울었는데요. 어, 이쪽으로 지금 이렇게 많이 어, 올라와야 되는데, 이, 똑바로 커야 되는데 햇빛이 많이 비친 쪽으로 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을에 분갈이를 할 때, 어, 이렇게 많이 넘어간 상태는 이쪽 부분에 잎장을 한 몇 개 떼서 또 잎꽂이를 하면 되고요. 어, 그렇게 또 잎꽂이를 해 놓으면 이 마디바가 이 두, 삼 두씩 나올 때가 있습니다. 잎꽂이도 잘 되고요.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하실 때 보험용으로 어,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었다면 그쪽 부분에 잎장을 한 몇 개 떼서 잎꽂이를 해보면 됩니다. 어, 오늘 이렇게 마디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마디바 키우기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